네, 잠시 멈췄던 시간이 다 지나갔습니다. 달릴 준비를 다시 마친 우리 리틀야구 제16회 도미노피자기 전국 리틀야구 결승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공주 시립 박찬호 야구장입니다. 충청남도까지 왔죠? 대전 서구팀과 동대문구팀 두 팀 모두 사실은 굉장히 또 실력을 갖춘 팀들입니다. 잠신중학교 1학년 김강민 선수입니다. 별명 닥터K, 좋아하는 선수는 또 이치로예요. 충남중학교 1학년생이고요. 주루 능력도 좋고 자신감 있는 피칭. 대전의 섹시가이래요. 네. <laughs> 네.
중학교 1학년인데 섹시가이 당차네요.
네. 네. 확인하셨던 것처럼 이제 검정 유니폼이 동대문구 선수들이고요. 타석에 들어서 있는 빨간 유니폼의 대전 서구 김예후 선수가 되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꿈나무들을 보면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요.
자, 밑에 돌면서 예, 쉽게 손이 많이 가는 김예후 선수 오늘 첫 아웃 카운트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김강민 선수 지금 슬라이더를 던진 것 같은데 각이 예리해요.
네.
지금 성인 마운드에서 던져도 될 것 같아요.
오.
지금 <laughs> 던지는 모습을 보면
<laughs> 예.
지금 굉장히 공이 좋아요.
야, 공 3개로 삼진입니다. 박정우 선수까지 돌려 세웠습니다. 어마어마한 지금 피칭을 경기 초반에 보여주는 김강민 선수입니다. 자, 이제 타석에는 이현빈 선수입니다. 야, 결과는 어쩔 수 없이 삼진으로 물러나고 마는 이현빈 선수였습니다. KKK의 이닝이었어요. 자, 이제 1회 말 동대문구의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타자 엄준상 상대하는 선발 투수 김민제 선수입니다. 3구에서는 배트가 헛돌았습니다. 삼진 아웃. 그 엄준상을 돌려세운 김민제 선수입니다. 2번 타자 박종혁 상대하겠습니다. 자, 결국 오늘의 첫 출루를 만든 선수는 동대문구의 박종혁 선수입니다. 볼넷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자, 이제 타석에는 김강민 선수 들어와 있는데, 그러니까 김강민 선수 이제 오늘 동대문구의 또 선발 투수이기도 합니다. 마운드에선 굉장히 좋은 피칭. 첫 이닝의 아웃 카운트를 모두 삼진으로 잡았던 선수. 땅볼인데요. 투수 옆입니다. 투수가 잡고, 그런데 3루가 비었어요. 아웃 카운트 없이 올 세이프. 3루 1루.
지금은 투수가 잘 잡았지만 3루수가 지금 잡으려고 베이스를 비운 상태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투수는 빨리 그걸 체크를 하고 1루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늦었습니다.
예. 실점 위기에 놓여 있는 김민제 선수입니다. 3루 1루에서 1루 주자 뛰었어요. 2루까지 갔고 3루 주자도 출발했어요. 홈에서 세이프. 선취점 동대문구입니다. 야, 이거 굉장히 지금은 좀 많이 뒤흔드는 느낌인데요.
네, 지금 초구에 도루를 시도를 했고 3루 주자는 투수 키 포수가 지금 보시면 송구를 하는 모습을 보고 바로 스타트를 걸었어요.
네. 보시죠. 예. 네.
네, 지금 포수도 유격수한테 원바운드 송구를 했고 유격수도 포수한테 원바운드 송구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이 기본기죠.
포구 되지 않았고. 예. 예.
그러니까 캐치볼이 잘 되는 팀이 이길 겁니다.
이제 타석에는 설재민 4번 타자고요. 나왔어요 결국은. 예, 설재민 선수 아쉽게 물러났고 김민제 선수에게 좀 어떤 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삼진이 됐고요. 5번 타자 이시환 낮게 떨어졌고 빠졌습니다. 3루 주자 결국 홈으로 들어왔어요.
지금 안타 없이 지금 계속 점수를 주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준결승전에서 역전 적시타를 기록했던 이승리 선수입니다. 원투에서 삼진으로 김민제 선수가 이렇게 이닝을 끝냈습니다. 김강민 선수가 이제 공을 잘 던져주다가 이제 2루로 옮겼고요. 엄준상 선수가 지금 마운드에 올라왔죠.
네, 엄준상 선수는 포수에 있다가 투수로 들어왔는데 유소년 시절에는 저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왼손이 포수도 볼 수도 있고요. 그만큼 야구를 잘한다는 얘기예요.
아하. 뭐 실력과 센스들이 좀 있다.
네,
예. 김예우 선수가 첫 타석은 김강민 선수에게 삼진 물러났고요. 타격했습니다. 자, 빠져나갔어요. 좌측에 빠져나가는 안타. 4회 초 공격에서 선두타자 안타 그리고 팀의 첫 안타 김예호 선수가 만들었습니다.
지금 배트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예.
정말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3회까지는 정말 김강민 선수 상대로 지금 제대로 된 어떤 좀 타구를 만들지 못했었는데.
지금 1루 주자가 나간 만큼 지금 엄준상 선수가 1루 주자를 신경을 쓰고 있어요.
예. 바깥쪽 낮은 공 배트 돌았고 뜁니다. 2루까지. 2루에서 아웃. 설재민 포수가 주자를 지워버렸습니다.
아, 설재민 포수가 지금 투수가 공을 옆으로 던져서 잡기 쉽지 않고 지금 동작이 쉽지 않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옆으로 빠지는 공을 지금 약간 떨어뜨려서 잡고 바로 송구했는데 이 선수 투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야, 와,
그리고 베이스 위에 정확히 지금 던졌어요. 지금
네.
아웃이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배트가 다시 나와버렸습니다. 박정우 삼진으로 돌아섭니다. 대전 서구에게 좀 4회 초 찾아왔던 어떤 기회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현빈 3번 타자입니다. 스트라이크 2. 자, 배트가 나오다 걸렸습니다. 낫아웃 상황에서 포수 잡고 1루에 안전하게 3아웃. 자, 대전 서구로서는 일단은 이 초반에 내준 두 점이 굉장히 좀 아쉽겠습니다. 이렇게 좀 계속 버텨가면서 두 점 차 승부.
자, 조유진 선수 하지만 첫 타석 물러나고 맙니다. 삼진으로.
김예우 선수는 이 유격수에서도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타격도 굉장히 재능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기술적으로 높아요, 수준.
예, 몸쪽 공 땅볼 됐고 살짝 겹쳤는데 겹치고 말았습니다. 김예후가 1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럴 때는 빨리 내가 3루수가 내가 잡겠다. 손을 빨리 들고 처리를 해야 돼요.
예, 서구로서는 거의 마지막 이제 희망이 좀 마지막 공격에서 나왔습니다.
와, 굉장히 좋습니다.
박정우 1루 쪽입니다. 1루수가 끊고 자, 자신의 베이스만 지켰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까지 우승까지는 아웃카운트 하나 남아있는 동대문구입니다. 득점권 주자 있고 배트 돌았습니다. 주자 3루까지 압박합니다. 2-4 3루.
판단력도 정말 좋네요.
예. 스트라이크 2의 카운트.
오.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김예호 2대1 한 점 차.
아, 마지막 원아웃을 남겨놓고 또
야, 한 점 차가 되네요.
네, 지금 서구팀은 끝까지 지금 역전을 할 거라고 지금 계속 화이팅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기서 또 볼넷을 준다고 나간다고 하면 또 모르거든요.
풀카운트에서 몸쪽 높아요. 볼넷입니다. 걸어나가는 이현빈. 그리고 그 뒤에는 4번 타자 김민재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장타 하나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죠. 동점 주자 출루 이후에 4번 김민재 타격! 센터 쪽 오른쪽 안타! 담장까지 굴러갑니다. 동점 주자는 3루 지나서 홈까지 공동 홈으로 홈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세이프예요! 이렇게 동점 다시 볼 빠진 사이 김민재까지 순식간에 분위기가 휘몰아쳐 뒤바뀝니다. 대전 서구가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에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3대2.
와, 야구가 또 이렇게 되네요. 또. 와, 여기서 또 야구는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아, 직선타 막혔습니다. 이렇게 3아웃.
동대문구 팀도 지금 3번 타자부터 시작합니다.
그렇죠. 타순이 좋아요.
네.
그런데 배트가 나왔습니다. 삼진 아웃 물러났습니다.
원아웃을 남겨놓고 정말 희비가 엇갈렸어요.
그렇습니다. 4번 설재민 잘 맞췄습니다. 왼쪽 왼쪽 넘어갔어요.
오! 오!
솔로 홈런 이렇게 동점.
<laughs> 와, 설재민 선수 지금 정말 자신 있게 지금 2구째 받아쳤습니다.
와, 쏜살같이 날아간 이 타구가 결국은 오늘 경기를 원점으로 3대3.
지금.
와, 순식간에 다시 경기는 동점입니다.
야, 역시 설재민 선수 홈런을 지금 매 경기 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바로 오늘도 역시 지금 몸쪽을 정말 <laughs> 결승전인 만큼 정말 재밌게 경기하네요.
이야, 넘어가 버립니다. 예. 와. <laughs> 예. 아, 그러나 이시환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투아웃.
선수들 뭐 연장전을 가면 또 거기서 또 실책 싸움이죠.
예. 자, 그리고 삼진으로 정규 이닝 끝. 이렇게 결승전 정규 이닝 6회만으로는 승부 가릴 수 없었습니다. 3대 3으로 원점이 됐습니다. 자, 3대3 승부가 연장전까지 왔습니다. 이제 연장 8회인데 리틀야구 연장전 규정은 이제 2회 2이닝입니다. 최대 연장 2이닝. 좀 보시는 것 같나요? 아, 그러나 첫 타석 삼진으로 돌아섭니다.
아,
이정호.
지금은 설재민 선수의 이 커브가 너무나 정확하게 지금 잘 떨어져서 들어왔습니다.
야. 네. 1구 타격 김예후 유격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1루로 송구 바운드. 김예후가 빨랐습니다. 2번 타자 박정우.
그거 아닌가요?
그럴까요? 예. 뛰었어요. 1루까지 송구 많이 높았는데 자, 그 뒤에 김강민이 있었습니다.
아, 드디어 대전 서구팀도 뛰는 야구를 지금 김예우 선수가 뛰었네요.
네, 뛰었어요. 그렇습니다. 박정우 바깥쪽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아웃. 일단은 그 이현빈 선수는 타석에 들어서고 바로 이제 고의사구로 걸어 나가면서 자, 포수 대주자 기용으로 또 선수가 나갑니다. 김민제 초구부터 돌렸습니다. 내야에서 바운드가 큰데요. 1호에서 1루, 1루에서 1루에서 아웃입니다. 1번 타자 엄준상부터 시작되는 마지막 동대문구의 공격. 3구 타격 오른쪽에 안타! 담장까지 굴러갑니다. 자, 1루에서 멈춥니다. 엄준상. 자, 이렇게 연장전 경기 끝내기 주자가 안타로 출루합니다. 굉장히
그래서 공동 우승은 지금 동대문구가 하기 싫은가 봐요. 지금 단독 우승을 하겠다.
우리가 하겠다. 예. 네.
지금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몸쪽공 때렸습니다. 가운데로. 좌익수 놓쳤어요. 놓쳤어요. 뒤로 빠져버립니다. 달립니다. 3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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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고 3루에서 승부 3루에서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아, 야구 이거 끝까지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네요.
네.
지금
엄준상. 네. 네, 다시 볼까요? 야, 박종혁 타구를 예.
좌익수가 지금 판단을 잘 못한 상황이에요. 지금 공을 뒤로 빠뜨렸는데 지금 여기서 릴레이 과정에서 지금 잡아서 지금 너무 오버런을 했어요.
예, 이정호 선수. 네. 그랬죠.
지금 김강민 선수를 지금 고의사구로 지금 내보내고 전타석에 홈런 친 설재민 선수와 또 대결을 하네요.
네. 그렇죠. 예. 야.
2-2에서 타격 외야로 뻗어갑니다. 이번엔 오른쪽에 오른쪽 떨어지는 안타 바운드로 담장을 넘었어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인정 2루타로 2루 주자가 홈으로, 이렇게 경기 끝.
아, 끝내기가 되네요.
끝내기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인 설재민, 오늘 경기 동점에 이어 승리까지 차지하는 적시타를 날립니다.
아, 결국엔 설재민 선수가 또 끝내네요.
네. 아, 최종 스코어 4대3입니다. 서울 동대문구가 대전 서구와의 혈투 끝에 제16회 도미노피자기 전국 리틀야구대회 결승전 우승을 차지합니다.